안녕하세요. 예배 찬양 인도학 칠 다시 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요, 찬양을 선곡하고 또 콘티를 작성하는 실제적인 예배 인도, 찬양 인도에 관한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배 찬양 인도를 위해서 선곡, 곡을 고르고 또 콘티를 작성하는 과정을 배우는데요. 예배 찬양 인도에 있어서 곡을 선택하는 것의 기준은 무엇이냐? 그리고 수평적인, 수직적인 찬양을 어떻게 구분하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리고 예배를 찬양 인도할 때 그 콘티를 만드는 그 기준과 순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곡하기 위해서는 어, 그 예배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성경적이고 신학적으로 깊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예배에 대한 이해가 없이 찬양 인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정말 곡을 고르는 데 있어서도 어, 정말 이 곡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곡의 다른 요소들, 그리고 또 설교나 기도, 성찬 등과 또 밀접하고도 유기적인 흐름이 되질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 찬양이라는 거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 가운데 깊게 들어가는 건데요. 세상의 어떤 음악과 퍼포먼스처럼, 공연처럼 단순히 음정과 박자, 그런 느낌, 감정만으로 찬양하면서 그 찬양을, 곡을 고른다는 것은 어, 말이 안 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자, 선곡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선곡이라는 것은 어, 극과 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 동안에 곡을 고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주일 내내 몸살이 나도 못 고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분위기와 성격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왜 많은지, 아니면은 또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은지, 그 예배 드리고자 하는 그 성도들 또는 예배자들의 특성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싱어들, 또 예배팀들이 어떤 악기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예배 드리고 또 찬양을 부르는 그 단원들의 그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과연 어려운 곡들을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또 그렇지 못할 건지, 이런 어떤 것들이 굉장히 어, 중요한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을 기대하기 전에 정말 잘 준비해야 되는 게 우리의 마음가짐과 자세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준비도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령님께만 의존해서 나는 믿음으로만 나간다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의 모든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라고 하는 그 명령에 사실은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곡을 고를 때 이러한 모든 것을 이해하고 준비한다면은 거기에 열정적인 만큼 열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적인 찬양과 수직적인 찬양의 그 연령 분포도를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도표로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그 다음에 수평적인 찬양, 준수평적, 그리고 중간적, 준수직적, 그리고 수직적. 이런 찬양들의 그 종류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나눠보는 게 좋습니다. 내가 예배하고 찬양 인도할 그 예배 구성원들을, 예배자들을 여기에다 도표에다가 한번 체크해 보는 거죠. 자, 수직적이라는 찬양은 어떤 찬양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만 올려지는 직선, 수직으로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지는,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제가 또 나중에 설명하겠는데요. 그런 찬양들을 수직적인 찬양이라고 합니다. 수평적인 찬양은 어떤 찬양입니까? Horizontal Worship, Praise Song이라고 해서 우리 옆에 사람들과 교제 또는 간증, 그리고 개인적인 체험, 그리고 감사, 이런 것들의 수평적인 찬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도표에 어, 대략적으로 한번 구성원들을 한번 체크해 보는 거 너무나 선곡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선곡할 때 관점이 중요한데, 찬양의 속성의 대상과 목적에 따라서 수직적이냐 수평적인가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직적인 찬양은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과 예배자인 우리들의 수직적인 관계를 함축하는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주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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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여, 이런 찬양은 굉장히 수직적인 찬양입니다. 존귀하신 주, 존귀하신 주, 존귀하신 주, 하나님께만 들어가는 찬양이죠. 그 다음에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이런 찬양들, 이런 찬양들은 수직적인 찬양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삼위일체, 그리고 하나님의 위엄, 존귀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곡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주님의 찬양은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어요. 거룩, 거룩, 거룩 하나님 어린 양, 거룩, 거룩, 거룩 하나님 어린 양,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예, 가사들을 보시면은 그 다음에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거룩하신 주. 가사의 내용들이 모두 하나님을 향해서 대상으로 찬양하고 있고, 찬양의 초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맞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배 인도자인 크리스 탐린이 불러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How Great is Our God, 위대하신 주로 우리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찬양 가사들을 한번 보겠어요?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찬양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 왕이신 하나님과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요. 찬양의 모든 가사와 내용이 위대하신 하나님 한 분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벌써 이 가사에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직적인 찬양은 예배 모인 예배자들이 좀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던 그러한 동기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드리는 우리 공예배는 반드시 수직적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존전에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계시하시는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고백하는 이 예배의 행위가 우리의 경우 주로 주일 예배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집중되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에 부족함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기도회의 찬양들을 보면은요, 수평적인 찬양들이 사용될 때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기도회의 모임 성격상 개인적인 고백과 간증, 그리고 삶의 감사와 평안, 그리고 주로 하나님 사랑에 대한 반응과 표현이 바로 찬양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평적 찬양들을 통해 입으로 시인하게 되고 신앙의 강건함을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찬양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의 고백, 즉 곡조 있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평적인 찬양들이 선곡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주일 예배에 사용되게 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희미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평적인 찬양들은 개인적인 고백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집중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배 속에서 이런 주일 예배 같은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향하는 그런 마음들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고백과 간증들이 혹여 개인적인 감정만 드러나게 되고 가장 큰 목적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원하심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부분을 희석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수평적인 찬양과 수직적인 찬양에 구분하는 것이 예배의 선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곡들이 수직적인 찬양이고 어떤 곡들이 또 수평적인 찬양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직적인 찬, 선곡, 수직적인 찬양의 그 이유들이 있는데 어떤 곡들이 수직적인 찬양이 되어야 되느냐. 첫 번째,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찬양인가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는 바로 이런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벌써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하고 있지 않, 않습니까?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리는 기파처럼 주님의 이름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영원히 다스리네. 그래서 수직적인 찬양의 요소가 강한 곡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주, 그런 요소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힐송의 모건의 곡 주는 거룩도 하나님께만 집중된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칠 다시 이 강에서는 콘티 작성법에서 실제적으로 콘티와 그리고 콘티의 작성의 실제, 그리고 멘트, 그리고 각 예배에 적합한 찬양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 팔 다시 일 강에서는 예배 찬양 인도의 실, 이론과 실제, 그래서 예배 찬양 인도의 예시, 그리고 실제 찬양 인도의 예, 그리고 예배의 효과적인 찬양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